는 아, 윤서가 그래. 윤서 어딨니? 윤서, 윤서. 안녕하세요. 배가 불사 양식을 주시나 예수 이랬잖아, 윤서가. 그대로 했지? 자, 우리가 바람과 바다를 다스리시는 예수님, 죽은 자를 살리시는 예수님, 또 배고플 때 양식을 주시는 예수님 등등 다 배웠지만 오전에 현정이가 말해준 것처럼 가장 중요한 것을 이 시간 배워야 하는데 어떤 예수님? 현정아, 어떤 예수님? 구원의 예수님. 우리 현정이가 알고 있어요. 구원자 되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배워야 합니다. 전도사님이 유년부 때 있었을까 없었을까? 전도사님 유년부 때 있었어? 조그맣을 때 귀여웠을 때 있었을까 없었을까? 지금도 귀엽지만 유년부 때 더 귀여웠을지 않을까? 힝 하면서 더 귀여웠던 유년부 시절에 전도사님이 어렸을 때 전도사님이 얘기했던 거 설교 기억나는 게 아직도 있어. 그게 바로 오늘 설교 이 시간에 함께 나눌 건데 구원자 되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전도사님이 들은 게 있는데 아직도 기억이 나요. 자, 이 시간에 우리 집중해서, 저기 굉장히 산만해요. 우리 집중해서 우리 말씀 들을 건데 우리 말씀 일단 피피티 띄워주실게요. 우리 한번 제목 큰 소리로 따라 읽어봅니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 큰 소리로 시작. 자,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시는 구원자 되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 이 시간 함께 들어보기로 해요. 자, 그 다음이요. 자, 이거 말씀 한번 읽고 그래도 시작해야 돼. 우리 큰 소리로 읽어봅니다. 글씨 다 읽을 줄 알죠, 우리 친구들? 자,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잘 기억하고. 자, 우리가 어떻게 무슨 예수님 배웠다고 지금까지? 기억나는 사람? 소원이가 말한 바람과 바다를 다스리시는 예수님, 죽은 자를 살리시는 예수님, 그리고 배고플 때 양식을 주시는 예수님 배웠어요. 이 시간에는 어떤 예수님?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시는 구원자 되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 함께 들어볼 거예요. 자, 준비됐어요? 자, 우리 친구들 그 다음 그림 한번 띄워주세요. 자, 세상에는 많은 뭐가 있어? 모두 다 길이라, 아니, 모르죠? 자, 우리 친구들 세상에는 뭐가 있어요? 많은? 많은 길이 있어. 무슨 길이 있어? 자동차 길, 그래, 그래요. 자동차 길, 인도 그래요. 인도. 인도네시아는? 아, 미안. 자, 어디가 있어요? 병원 가는 길, 학교 가는 길, 교회 가는 길, 집 가는 길, 화장실 가는 길, 교회 가는 길, 어? 분식집 가는 길, 놀이터 가는 길, 또 가지 사, 가지 사 먹으러 가는 길, 과자 사 먹으러 가는 길, 집으로 가는 길,
하나님 만나러 가는 길.
하나님 만나러 가는 길. 동환아 좋아, 훌륭하다. 살아있다. 아직 멘트 살아있다. 하나님 만나러 가는 길. 또 어?
크게 말해요. 안 들려, 전도사님. 교회 가는 길 했어. 교회 가는 길 했어. 마트 가는 길, 할머니 집에 가는 길, 시골 가는 길, 동물원 가는 길. 그래요. 다 나왔다. 많은 길이 있어 없어? 끝없이 말할 수 있어 없어? 끝없이 말할 수 있어. 어디 가는 길, 어디 가는 길, 어디 가는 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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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 길 많아 없어? 조금이야. 어?
얘가 죽는 길이에요.
진눈깨비?
죽는 길.
지름길. 누가? 지는 길. 진흙길. 아, 그래요. 그 다음 그림이요. 받아주면 끝이 없어요. 다음 그림이요. 우리가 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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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 이렇게 많아. 자, 그 다음. 자, 저 사람 이름이 누군지 아는 사람?
길이.
뭔, 저 사람 이름이 뭐예요? 아, 이거 묻자고 한 거고, 저 사람 이름이 길이야. 자, 우리 친구들 방금 말한 것처럼 엄청나게 많은 길이 있어. 여기 가는 길, 저기 가는 길, 저기 가는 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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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 있어. 근데 우리 친구들 알고 있는 길 있어요? 그럼 도대체 하나님 나라 천국 가는 길은 어딘지 알고 있어요? 자, 버스 타면 갈 수 있다, 손. 천국 버스 타면 갈 수 있잖아요. 영은이 손. 자, 삼십 다시 이 번 타면 갈 수 있다.
안 돼요.
그래, <laughs> 칠십칠, 칠십칠 버스 타면 천국 갈 수 있다, 손. 그러면 버스는 안 가니까 택시 타면 되겠다, 그지? 택시 타서 네, 손님 어디로 모실까요? 아저씨가 그러면 네, 천국이요? 그러면 되겠다, 그지? 그럼 택시 아저씨가 천국으로 보내줄 거 아니야? 아니야? 자, 동환이 뭐?
마음으로 가면 되잖아요.
마음으로 가? 마음으로 어떻게 가요? 이상한 소리 하지 마요. 마음으로 가? 아, 성원이 어떻게 가? 도대체 하나님께는 어디 가? 어, 어떻게 가? 죽어서 가? 그냥 죽었는데 갈 수 있어? 도인이 어떻게 가요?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가는.
뭐라고요? 믿음으로. 누굴 믿어요? 전도사님 믿어요? 그러면 예수님 믿어야 가는 길이에요. 그래요. 자, 우리 친구들 알고 있었어. 세상엔 많은 길이 있지만 칠십칠 번 딱 버스 탄데 아저씨한테 말하면 간다 못 간다? 삼십 다시 이 번 아저씨한테 천국 가요! 이러면 간다 못 간다? 그럼 택시기사 아저씨한테 택시 천국이요! 이러면 간다 못 간다? 못 간다. 못 간다. 자, 다음 그림이요. 오늘 말씀해 주셨어요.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셨어요. 우리 큰 소리로 다시 한번 크게 읽, 읽습니다. 시작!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없느니라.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길이다. 내가 길이요 내가 진리요 내가 생명이다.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가 없다. 성경에 이렇게 나와 있어. 어? 우리 친구들 그러면 버스, 택시, 많은 길 다 아니고 누굴 통해야만 갈 수 있다고?
예수님.
예수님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갈 수가 없다. 자, 그 다음 그림이요.
자, 세상 우리 사람들은 말해요. 뭐라고 말해? 뭐가 최고다? 아니, 세상 예수님 믿지 않는 사람들은 뭐가 최고라고 말하냐면, 어? 어떻게 알았어? 우리 친구들이 생각해도 돈이 최고인가 봐? 아니야? 왜 그림도 나오기 전에 어떻게 돈인 줄 알았어? 우리 예수님 믿지 않고 교회 다니지 않는 사람들은 뭐가 최고다 말하냐고? 뭐가, 뭐가 최고다? 돈이 최고다 말해. 왜? 돈이 왜 최고야? 돈 있으면 다 할 수 있다. 예를 들어 돈 있으면 뭐 할 수 있어?
맛있는 거 사 먹고.
물건도 살 수 있고, 돈 있으면 뭐 할 수 있어? 집 살 수 있고, 아파트 살 수 있고. 야, 그래도 유년부 됐다고 좀 컸네. 유튜브에서 전도사님이 돈 있으면 다 할 수 있어, 뭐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유튜브 애들은 껌 사 먹을 수 있어요 이랬는데 우리 유년부 되니까 아파트 살 수 있다고 나오네. 이제 아파트 살 수 있어. 또 돈 있으면 다 할 수 있어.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뭘 위해서 살아가요? 안 지나서나 뭐 생각? 안 지나서나 뭐 생각? 돈이 영어로 뭐야? 돈. Money. Mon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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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ney. Money만, money만 생각해. 어떻게 해야 더 많이 벌 수 있을까? 할머니 말고, 이상한 드립하지 말고. 어떻게 해야 돈 더 많이 벌어서 이렇게 할 수 있을까? 돈 많이 벌고 있으면, 야, 돈 많으면 된 거야. 돈 많으면 천국 갈 수 있어. 돈으로 가는 거야, 천국. 우리 친구들 돈 많으면 천국 갈 수 있어요? 다 필요 없어요. 죽으면 끝이 아니야? 돈 아무리 많아도 죽으면 돈은 뭐, 뭐일 뿐이에요? 그냥 종이 쪼가리일 뿐이에요. 돈 아무리 많아도 소용이 있다 없다? 아무리 많아도 돈 아무리 많아도 소용이 없다. 죽으면 끝이다. 자, 그 다음 그림이요. 그리고 또 이건 뭐 무슨 그림이에요? 박사. 나 공부 진짜 진짜 좋아해요. 손. 책 읽는 거 선생님 저 너무 행복해요. 저는 책 읽기 위해서 살아요. 손. 아, 없네. 아, 범석이 그래. 아, 미안. 범석이 그래. 자, 세상 사람들도 말이 그래요. 야, 공부를 많이 해야 아는 게 많아야 살 수 있어. 아는 게 힘이야. 많이 공부해야 천국 갈 수 있는 길도 깨닫게 되는 거야. 득도 하는 거야. 그러므로 다 필요 없어. 지식이 최고야. 다 열심히 공부해야 돼. 열심히 열심히 공부해야 돼. 우리 친구들 이 말에 동의해요? <laughs> 강력히 부인하네. 많이 알아야 천국 갈 수 있어요? 책 이만큼 엄청 많이 읽으면 천국 가는 길을 배울 수 있어? 깨달을 수 있어요? 돈 많아도 안 되고, 아무리 많이 공부한다고 해서 깨달아지는 것도 아니고, 아 그러면 도대체 천국 하나님 나라 어떻게 가는 거야? 어떻게 가는 건데 그러면?
믿으면 돼요.
예수님이랑 하나님을
믿어요.
믿으면 응.
딱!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그러면 믿으면 돼요. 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예수님을 믿는데, 야, 우리 다음 그림 볼게요. 자, 우리 친구들 영화의 한 장면일 뿐인데 실제로 예수님께서 어떻게 되셨다? 십자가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어요. 자, 돈이 아무리 많아도 삼십 다시 이 번 아저씨, 칠십 버스 아저씨, 택시기사 아저씨, 공부 많이 아무리 해도 다 천국 데려갈 수 있는 길을 알려주는 거 아니야. 어떻게 해야만? 날 위하여 어떻게 하신? 어디에 달려 돌아가 죽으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누구를? 예수님을 믿는 뭘로?
믿음.
미, 믿는 뭘로? 믿음으로. 이걸로 이걸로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 천국에 갈 수 있단 말이야. 그럼 우리 친구들이 생각해봐야 돼. 맨날 맨날 들어. 아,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셔서 그거 믿으면 되는 거잖아요. 아무 감흥 없이 그렇게 들어요. 자, 십자가에 못 박히면, 손에 못 박히면 아플까 안 아플까?
아파요.
자, 이 시간에 보면 손에 한번 못 박아볼까? 재영쌤 잠깐 나볼래요? 자, 이거 합판 들고 잠깐, 잠깐, 잠깐만 주세요. 자, 이거 뭐야 얘들아?
망치.
자, 십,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예수님 어떻게 손에 못 박히셨다고? 자, 못 알아. 못이 뭔지 아는 사람? 못. 못이 뭐야? 이거 지금 진짜 박을 순 없고 맛만 보여줄게. 자, 만약에 이렇게 나무가 있어. 여기다가 못을 박으면 어떻게 돼요? 자, 손도 안 보이겠지만, 자, 아, 재혁쌤 들어가도 될 것 같아요. 네, 미안해요. 자, 못 박히면 어떻게 돼요? 야, 이렇게 그냥 박혀버려. 자, 그런데 예수님께서 여기다가 뭘 넣으셨어? 여기다 손 넣으셨지? 그리고 못 박히면, 못 꽝꽝꽝 하면 어떻게 돼? 아파 안 아파? 조금 아플까? 많이 아플까? 참을만 할까? 많이 아파요. 그런데 아까 그림 한번 잠깐 보여줄래요? 자, 봐봐요. 양손에, 양손에 어떻게 됐어요? 양손에 못 박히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어요. 자, 우리 친구들 그러면 예수님께서 왜? 왜, 왜 못 박혀? 왜 아프, 아프게 이렇게 못 박히셨을까? 뭐할로 못 박히셔?
우리의 아 그러니까 왜? 왜 못 박히셔서 괜히 이렇게 아프게 그랬습니까? 왜 사람들이 놀리고 침뱉고 야 너 왕이라며 내려와봐 내려와봐 네 왕이라며 내려와봐 뭐 너 다 구원할 수 있다며 구원자라며 너 하나 자신도 구원 못하면서 무슨 너가 구원자야 하면서 때리고 에이 침 뱉고 못 박고 아프고 놀림당하고 괴롭고 고통당하고 왜? 왜 그러셨어? 너희들을 어떻게 했기 때문에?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려고 하는데 그러니까 왜? 왜 죄를 용서해 주시려고 이렇게 했어요? 너희들을 어떻게 하기 때문에? 상빈이를, 우리 예건이를, 우리 유민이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어떻게 했기 때문에? 너무나도 사랑했기 때문에. 그거예요. 너희들을 사랑해서, 민채를, 현정이를 사랑해서. 너희들 그냥 냅두면 다 지옥 갈 수밖에 없지만 이 아픈 못 박힌 거 다 참으면서 침뱉음 당하고 때리고 이렇게 아픈 거 다 참으면서 왜? 구원, 천국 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려고 우리 범석이를, 우리 용훈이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전사님이 유년부 때 우리 친구들 만날 때 들었던 이 설교 말씀이 아직도 기억이 나서 그때 막 그때 어렸을 때 전사님이 막 못으로 꽝꽝 너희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알아? 너희 때문에 너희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려고 예수님께서 천국 가는 길을 열어주시려고 너희를 너무 사랑해 주셔서 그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거야 라고 해주신 말씀이 전사님 어른이 됐는데 아직도 이렇게 기억, 기억이 나요. 그래서 우리 유년부 친구들도 기억했으면 좋겠어. 바람을 다스리시는 예수님, 그리고 배고플 때 양식을 주시는 예수님, 그리고 죽은 자도 살리시는 예수님 다 봤지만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기억, 또 기억해야 되는 게 뭐냐고? 뭐라고? 우리를 어떻게 해주신 예수님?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 다 활활 끓이는 뜨거운 지옥밖에 갈 수밖에 없는 우리를 어딜 보내시려고? 천국 보내시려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 구원의 예수님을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이제는 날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누구를 믿기만 하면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어떻게 된다고? 우리가 이제 지옥 가지 아니하고 어디로 갈 수 있다고? 천국, 하나님 나라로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전도사님이 바라는 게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지금 십 분 짧게 이 설교 듣고 그러지만 우리 친구들이 커서도 전도사님처럼 어른이 돼서도 교회 떠나지 말고 교회 생활 잘하고 하나님 말씀 즐거워하고 아이들하고 같이 우리 하나님 잘 섬기고 신앙 잘 무럭무럭 잘 자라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나중에 어디서 만나길 원해요? 천국. 우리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 범석이, 하은이, 동환이, 민정이, 우리 유정이, 민채, 예건이, 우리 하임이 다 만났으면 좋겠어요. 어디에서? 천국에서. 그래서 지금 이 짧은 설교 시간이지만 딱 하나만 기억하면 돼요.
우리 친구들을 너무나도 사랑하신 예수님께서 구원해 주셨다. 죄에서 구원해 주시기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 그래서 아까 그렇게 아픈 거 다 참으셨다. 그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 잘 기억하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피피티 띄워주세요. 우리 그래도 큰 소리로 한번 외치고 세 번 외치고 마치겠습니다. 어떤 걸 외쳐요? 전사님 십 번 보여줄게. 나의 구원자 되시는 예수님 감사합니다. 자, 우리 세 번 크게 시작. 한 번 더. 나의 구원자 되시는 예수님, 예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전도사님처럼 어른이 돼서도, 전도사님 유년부 때 들었던 이 말씀이 아직도 기억나는데 우리 유년부 친구들도 이십 년, 삼십 년이 지나도 우리 나의 구원자 되시는 예수님을 기억해서 그때도 믿음 생활 잘하고 하나님 사랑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부활하신 예수님을 전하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 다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